자, <clears throat> 이백이십이 쪽에 육십삼, 육십삼 번이고, 여기 보면은 숫자가, 자, 숫자가 들어가 있거든? 먼저 문제를 잘 읽어보십시오. 문제를 읽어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, 이게 삼 바이 삼 칸 정사각형에 숫자 이와 칠이 적혀 있다. 그리고, 어, 일부터 구까지를 한, 한 칸에 하나씩 모두 배열할 때 가로 세로 대각선에 같은 줄, 가로 세로 대각선에 삼의 배수가 한 개 이하다. 그러면은 일단은 가로 하나, 둘, 셋 해서 각각 하나씩 삼의 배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삼의 배수는 삼, 육, 구, 그죠? 삼, 육, 구. 이하고 칠은 있으니까 삼, 육, 구를 제외하면 뭐 일 있고 이 있고 삼, 그 다음에 사, 오, 그 다음에 육 있고 칠 있고 팔. 남아있는 숫자는 이제 저렇게 일곱 가지가 되는데, 아무튼 삼, 육, 구가 같은 줄에, 그러니까 가로, 세로, 대각선에 하나 이하, 그러니까 두 개는 안 된다, 하나만 된다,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배치를 좀 몇 개를 해봐야 되는데, 음, 자, 그러니까 뭐 삼, 육, 구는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. 자리는 일단 뭐 배치는 좀 이따 한번 더 해보고, 일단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맨 위에 삼이 오고 그 다음에 육이 오고 그 다음 구가 온다고 해보자. 알았죠? 맨 위에 삼이 올 때, 삼이 그러면은 여기 올 수 있고 여기 올 수 있고 여기 올 수 있어. 그죠? 어. 그러면 삼이 여기 왔다 쳐. 그럼 육은요? 육은 여기서는 이 같은 줄에 삼의 배수 있으면 안 되니까 육은 여기에 있어야 되겠고, 얘도 같은 줄에 육이 있으면 안 되잖아. 그죠? 같은 줄에 육이 있으면 안 되니까 뭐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네. 그지? 그러면 얘는 그림을 하나 더 그려드릴게요. 요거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여기 삼이고 얘는 육이 여기 있을 때, 그죠? 어. 그 다음 마지막 여기 삼이 여기 왔어. 그러면 육이라는 건 여기 못 오니까 여기 육이 오겠지. 그죠? 그러면 구는 어떻게 되느냐? 구는 하나 하나 하나니까 구는 이제 여기 와야 되겠지. 그죠? 삼, 육, 구. 그 다음 얘도 삼, 육. 그 다음 요건 안 되니까 어? 그럼 여기도 안 되네? 얘는 안 되겠네. 구의 위치가 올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두 개인데 여기 오나 여기 오나 둘 다 세로 줄에 삼의 배수가 두 개가 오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모순입니다. 모순. 얘는 안 돼. 음. 안 되고 이제 여기 삼, 육, 그 다음 여기는 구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고, 삼, 육, 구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지. 그죠? 어.
그러면 필기 여러분 하세요. 난 이거 지우고 할 테니까. 음, 자, 여기 이렇게 지워볼게. 그럼 삼육구를 배열하는 방법. 삼육구를 배열하는 방법이 지금 보기처럼 그림처럼 이제 세 가지가 있는 거죠. 그지? 삼, 육, 구의 삼의 배수. 그죠? 삼의 배수, 어, 자리, 어, 지정. 그냥 자리까지만 쓸게. 음. 그러면 자리를 배열하는 모양, 모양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 거죠. 세 가지가 있는 거고, 두 번째는 이제 삼육구가 돌아다니겠지? 항상 꼭대기가 삼, 그 다음 육, 구, 이건 아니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얘네가 뱅글뱅글 돌아다닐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삼, 육, 구가 갈 수 있는 위치가 각각 이렇게, 어? 세 가지의 위치. 첫 번째 줄이냐, 두 번째 줄이냐, 세 번째 줄이냐. 그래서 이 삼육구가 돌아다니겠지. 그래서 삼육구의 배열 변경이라고 할게요. 배열 어, 변경. 그럼 삼육구 배열 변경이라는 건 세 가지 수가 돌아다니는 거니까 이제 삼 팩토리얼. 이해했어? 지금 나는 이 삼육구만 썼잖아. 그러면 삼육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삼구육 이렇게 올 수도 있고, 그죠? 육구삼, 육삼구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구삼육, 구육삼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가 나온다 이 소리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음. 그 다음에 이제 끝났지 뭐. 그럼 이렇게 배열이 끝나면은 빈칸이 네 개죠. 빈칸이 네 개고 비어있는 숫자도 네 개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나머지 이제 삼육구를 제외한 일, 사, 오, 팔 얘네를 배열하는 방법이 이제 사 팩토리얼이 돼서, 그래서 삼 곱하기 삼 팩 곱하기 사 팩, 그럼 정답이 나오겠다.